자, 이제 꽃이 피는 사월이 되면서요. 일월, 이월, 삼월 달을 복귀를 했을 때 여러분들 만족할 만한 수익률 챙겨 가셨는지 궁금합니다. 만약에 내가 만족하지 못했더라도 괜찮아요. 이제부터 돈 벌 수 있는 코인들 지천에 깔려 있어요. 내가 남들에 비해서 늦게 출발하고 느리다고 해도 절대 주저하지 마시고요. 앞으로 다가올 이 돈다발을 우리 여러분들이 거머쥐시면요. 최후의 승리자가 되는 거 절대 꿈이 아닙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지금 그 돈이 어떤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고 여러분들이 이 돈을 벌기 위해서 어떤 코인을 사셔야 되는지 말씀해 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사월이 됐는데요. 일월, 이월, 삼월 이 세 달 동안 이천이십사 년 일 분기 동안 우리가 올라갔던 코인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해요. 올해 제일 핫했었던 메타들을, 내러티브들을 우리가 살펴본다라고 한다면 다양한 메타가 있는데 어, 저는 사실 이 번과 삼 번 그리고 오 번에 주목하고 있는 부분들이 있어요. 왜냐면은 지금 알더블유에이와 에이아이 이 부분들은요, 여러분 진짜 계속적으로 돈이 꽂힐 수밖에 없는 메타기 때문에, 그리고 저는 다음 돈의 물줄기는 디핀이라고 예상을 하는데 일단 오늘은요 이 알더블유에이 코인에 대해서 다시 한번 알아보려고 해요. 왜냐면은 이 알더블유에이가 단순히 장난을 치거나 단순히 유행인 그런 코인이 아니라 진짜 앞으로 더욱더 활개를 치면서 올라갈 수 있는 코인인데 제가 단순히 뇌피셜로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은 돈이 실제로 들어오고 있거든요. 아시겠지만 최근에 블랙록이 어떤 행보를 보였습니까? 이 비트코인 이티에프를 성공시킨 블랙록의 다음 목표는 이경시장이 될 바로 알더블유에이라는 거예요. 이거는 제가 지난번에 개념에 대해서도 입이 아프게 설명을 해드렸었고 real world asset의 약자 알더블유에이죠. 오늘은 개념 설명보다는 이 돈의 물줄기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릴 테니까 개념은 일단 패스할게요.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 이 블랙록이 블록체인 다음 아이템으로 실물자산 토큰 알더블유에이를 잡았다. 각국의 규제가 미비된 상황에서 장밋빛 전망을 그려선 안 된다라고 선을 긋는 사람들도 있지만 자연스러운 흐름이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저는 이쪽에 한 표를 주겠습니다. 왜냐면요, 이 블랙록은 사실 승률이 정말 높기로 유명한 기관이에요. 이 블랙록이 에스이씨 증권거래위원회에 첫 실물자산 토큰 알더블유에이 펀드 신청서를 제출을 했죠. 지난달에 신청했습니다. 이 블랙록이 신청한 펀드는요, 알더블유에이 기업인 시큐리타이즈와 협력해서 출시를 하고요. 펀드 규모가 최소 십만 달러, 일억 삼천만 원이고 이 이더리움 블록체인에서 토큰화될 예정이라고 해요. 블랙록의 단기 목표가 아니고요. 작년부터 이 펀드를 이미 조성을 해왔었어요. 그리고 이미 미국은 채권을 토큰화했었고요. 그래서 이 알더블유에이 시장이 가파르게 성장했었어요. 작년 이천이십삼 년 일월 기준으로 천삼백이십삼억 수준이었는데 올해 일조 천사백억 규모입니다. 일 년 만에 몇 배 성장했어? 여덟 배, 퍼센트가 올라간 거예요. 시장 규모가. 이 시장 규모가 커진다는 건 뭘 의미하냐면 돈이 그만큼 쫙쫙 달라붙는다는 거고, 우리는 이 돈의 물줄기를 따라갈 때 비로소 돈을 같이 벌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알더블유에이 시장이 이천삼십 년까지 무려 이경 원까지 커질 수 있다라는 계산을 할 수 있다고 하고요. 이미 블랙록의 비들 출시 이후에 토큰화된 미국 국채 가치 자체가 십억 달러 이상 올라갔다고 해요. 전통적인 금융과 블록체인 기술의 교차점이 계속해서 커지고 있으면서 비들은 시가총액 성장을 주도하고 있다고 하죠. 그리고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이더리움 이티에프라는 재료도 제가 진짜 기대하고 있는 재료잖아요. 이 블랙록 씨이오 래리 핑크는 진짜 큰 그림을 그려가고 있는데 이 이더리움 이티에프에도 여러분 알더블유에이와 연결되는 요소들이 너무나도 많거든요. 방금 말씀드렸던 이 디지털 펀드 비들, 이 비들은 이더리움 블록체인상에서 투자 펀드를 운용하고 자금 관리를 하는 실물자산 코인화 알더블유에이 프로젝트의 전형적인 상품이에요. 그래서 이 알더블유에이를 이더리움 기반으로 만들어서 이 생태계 자체를 같이 확장할 그런 계획인 거죠. 이 이더리움을 이용한 알더블유 사례가 많아지면 이더리움 블록체인의 쓰임새도 같이 많아지는 거고, 그러면 어떻게 돼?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 가치도 저절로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블랙록이 일 타 이 피 전략을 사용한다는 거죠. 진짜 똑똑한 건데, 사실 그래서 저는 지금 돈의 물줄기가 이더리움 이티에프 어, 시기상의 문제지 승인의 문제는 아니다. 승인은 거의 백 퍼센트라고 보고 있고요. 알더블유에이 이천삼십 년 기준으로 이경 시장이 될 이 알더블유에이 쪽으로 돈이 쫙쫙 붙어줄 거기 때문에 우리는 알더블유에이 코인을 지속적으로 트래킹해서 먹고 나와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표로 확인했을 때도 어마어마한 수치를 직접적으로 보여주고 있어요. 이 알더블유에이 마켓의 시장 규모가요. 따라서 저는 이 이경 규모의 시장에 우리는 당연히 동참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지금 이 업비트상 코인에서도 많은 코인들이 알더블유에이 메타에 연계가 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코인들 우리 선점해서 먹고 나와야죠. 실질적으로 제가 안내를 해드렸던 코인들 중에서 알더블유에이 코인도 있었잖아요. 그때 제가 이 체인링크 코인과 또 뭘 추천해드렸었죠? 크레딧 코인도 추천을 해드렸었고요. 또 폴리메시 코인도 추천을 해드렸어요. 이 폴리메시 같은 경우에는 거의 업비트에서 알더블유 대장으로 움직이고 있는데, 이 알더블유에이로서 좀 못 간 코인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고 싶은데, 못 간 코인이 또 어떤 코인이 있냐면, 자, 일단 아발란체입니다. 아발란체가 좀 못 갔다고 하기에는 웃기시는 분들도 계시죠. 아발란체는 사실 근본이 조금 있어서, 그리고 시총이 어느 정도 있어서 다른 코인들보다 조금 무겁게 움직이는 경향이 있어요. 어, 그런데 개인적으로는 이 알더블유에이의 수혜를 제대로 못 받았다고 생각해요. 지금 시총이 이십삼 조이기 때문에 다른 코인들이 팡팡팡 올라갈 때 조금 뚜벅뚜벅 올라가는 경향이 있다 하더라도요, 이 아발란체는 어떤 코인이냐면 재료가 되게 많아요. 어, 일단 시티은행 아시죠? 시티은행과 이 아발란체 subnet을 활용한 사모펀드 토큰화 작업을 한 이력도 있고요. 또 제이피모건 아시죠? 제이피모건과도 토큰화 작업을 한 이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발란체 재단이 토큰화 이 실물 자산을 위해서 오천만 달러를 투자하겠다고 이미 밝힌 이력들도 있고, 알더블유에이라는 이 메타 자체에 정말 적극적으로 나서면서 돈을 쓰고 있어요. 그래서 알더블유에이 하면 뭐 체인링크나 스페이스 아이디, 크레딧 코인 되게 많은 코인들을 생각하시겠지만 아발란체도 절대 빼놓으시면 안 된다라고 생각이 들고, 지금 차트적인 관점에서도 바로 직전 고점까지 다시 한번 레벨이 다운된 상황이기 때문에 타점 잡기가 너무나도 명확하죠. 알더블유에이는 계속적인 먹거리, 그리고 블랙록이 이미 선언을 하면서 돈을 투자한 이상 이 블랙록의 재료와 알더블유에이 기술의 이런 시너지 효과로 아발란체 계속적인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고, 현재가 기준으로 전 고점까지만 먹는다고 하더라도 대략적으로 사십 퍼센트 이상 열려있는 거 우리 여러분들 꼭 체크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 코인 꼭 집중해서 바라봐 주셨으면 좋겠고요. 절대 놓치지 않아야 될 코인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제가 말씀드릴 코인은 바로 이 코인인데요. 업비트에 상장되어 있는 코인입니다. 이 코인도 알더블유에이 코인 중에 아직 못 갔어요. 사람들이 조금 입소문 내기 전인데 이미 세력들이 중간중간 매집은 한 흔적은 보이는 그런 코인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급등 임박이라고 생각해요. 솔직히 언제 쏠지 모르겠어요. 지금처럼 비트코인이 일억 구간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애간장을 태우는데 어차피 비트코인은 일억에서 이억 갈 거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level up을 할 때 이렇게 바닥에 있는 코인들은요, 진짜 수천 퍼센트 이상 급등이 나오기도 합니다. 그래서 아무도 모를 때 돈의 물줄기가 흐르는 알더블유에이 메타로서 아직 재료 자체가 부각받지 않은 이 시점에 우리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요. 이 코인 받아가시면 알더블유에이 메타로 돈 못 버신 분들 복수하실 수 있는 코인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 코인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제가 안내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저도 어렵게 발굴하고 분석하고 차트 정리하고 세력 시그널까지 포착한 그런 코인들, 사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만 함께하고 싶은 마음 양해를 좀 부탁드릴게요. 그래서 이 코인은 저한테 구독 인증해주신 분들께 보내드리려고 하는데요. 하단에 써있는 공일공 이사팔팔 삼이일오 번으로 저한테 돈이라고 한 글자만 남겨주세요. 어, 돈이라는 키워드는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모든 여러분들 다 같이 돈 벌자, 나도 돈 벌자 라는 그런 의미에서 이런 돈이라는 키워드를 달아놨고, 지금 돈의 물줄기가 제가 알더블유에이 쪽으로 흘러간다고 강조드렸죠. 이거는 반짝 먹거리가 아니라 진짜 미래 먹거리입니다. 이 미래 먹거리의 초기 투자자입니다, 여러분들은. 그래서 이 코인 진짜 확실한 돈 벌 수 있는 코인이니까 돈이라고 한 글자만 저한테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한 번 한 번 확인하고 전부 다 우리 여러분들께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조금 더 빠르게 받아가고 싶으신 분들은요, 저한테 간단한 코멘트와 더불어서 핸드폰 뒷자리 한 번씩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 댓글이 왜 중요하냐면 많은 분들이 저한테 문자를 남겨주시는데 한 번 한 번 확인합니다. 확인하는데 조금 누락되거나 delay 될 수가 있어요. 그런데 댓글을 남겨주시면 조금 더 빠른 확인과 빠른 공개가 가능하다는 거 강조를 조금 드리겠고요. 제가 느릴 수는 있어도 절대 누락 없습니다. 전부 누락 없고요. 모든 여러분들께 다 이 코인, 진짜 보석같이 돈 벌어다 줄 수 있는 그런 코인 공개해드릴 테니까 공일공 이사팔팔 삼이일오 번으로 문자 한 통 남겨주시고 댓글까지 써주시는 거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오늘 이 알더블유에이 코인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이해가 되셨다면요, 좋아요와 구독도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을 위한 마지막 선물 공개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코인으로 큰 돈을 벌고 싶으시다면 지금부터 집중해 주시길 바랄게요. 저 같은 경우에서는 단타면 단타, 스윙이면 스윙, 장기면 장기, 모든 전략들을 다 사용한 매매를 하고 있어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올해 안에 백억 버는 게 꿈이라고 강조를 드렸었죠. 우리 여러분들도 저와 꿈이 조금 같으시다면 제가 추천드리는 코인을 사셔야 됩니다. 제가 적게는 십 퍼센트부터 많게는 세 자릿수 수익까지 가져가면서 계속해서 코인으로 돈을 벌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도 지금 이렇게 십 년 한번 올까 말까 한 이 역대급 기회의 장에서 돈 한번 시원하게 벌어 가보시라고 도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자, 그런데 제가 단순히 뭐 차트만 잘 봐서 이런 수익을 가져갈까요? 아닙니다. 저는 차트뿐만 아니라 시황, 매크로 환경, 그리고 시장이 돌아가는 트렌드와 흐름, 모든 것들을 다 파악하고요. 그리고 단타를 칠 때는 그때그때 들어오는 이렇게 일 분 거래량과 더불어서 지금 김치 프리미엄이 어떤지, 업비트 거래소에서는 어떤 코인들이 지금 핫한지 실시간으로 체크를 하고 있어요. 이런 부분들로 체크가 한번 끝났으면 차트와 종목 분석을 마친 다음에요, 세력들의 동향을 체크합니다. 코인의 장점은 우리 여러분들이 잘 아실 거라고 생각해요. 돈이 어디에서 어디로 이동을 하는지 이런 고래 세력들 지갑을 우리가 트래킹할 수 있다는 거겠죠. 따라서 저는 돈을 정말 좋아하고 돈을 벌고 싶은 사람이기 때문에 모든 부분들을 하나하나 다 검증한 뒤에 종목을 매수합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코인을 하실 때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기가 막히게 올라가는 매매가 반복됐다면요, 여러분들이 잘못한 게 아니에요. 그때그때 들어오는 이런 세력 흐름을 포착하지 못했기 때문이라고 강조드립니다. 따라서 앞으로는요, 세력 노름에 당하지 마시고 제가 말씀드리는, 그리고 제가 콕 집어서 강조드리는 그런 코인 한번 사보시기를 바랄게요. 모든 분석이 완료된, 그리고 세력들이 정말 키를 꽉 쥐고 있어서 앞으로 정말 급등밖에 남지 않은 그런 코인들을 여러분들이 매수하시게 되면 앞으로 이렇게 빵빵한 수익률 챙겨가실 수 있다고 강조드리겠습니다. 혹시 이런 수익률에 동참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하단에 제 명함을 하나 띄워놨습니다.
공일공 이사팔팔 삼이일오 제 개인 연락처인데요. 이 연락처로 우리 여러분들이 나도 이런 코인 한번 사고 싶다, 나도 이렇게 수익 한번 내고 싶다 라고 요청을 해주셔야겠죠. 그래서 제 개인 연락처를 띄워놓은 거고요. 저한테 단타라는 키워드를 보내주신다면 제가 한 분 한 분 확인하고 여러분들께 단타 코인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처럼 반감기, 비트코인 이티에프, 이더리움 이티에프, 미국 대통령 선거, 금리 인하 이런 모든 호재들이 즐비한 시장에서는요. 그냥 무조건 돈 벌 생각만 하셔야 돼요. 다른 생각하지 마시고요. 올해는 돈 한번 제대로 벌어서 인생 역전 한번 해보자 라는 그런 생각만 해주시고 돈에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래야지 우리 올해 안에 백억 벌고 부자가 될 수 있어요. 그런 역대급 수익을 원하신다면 하단에 보이시는 공일공 이사팔팔 삼이일오 번으로 단타 두 글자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올해 안에 대출금 갚고 차도 바꾸고 집도 사보고 내 인생이 레벨업 될 수 있는 그런 수익을 여러분들 맛보세요. 단타 두 글자 잊지 마시고 저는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여러분들께 큰 수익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는 유튜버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